그 양반이 얼마나 개쓰레기 악마였냐면 내가 이등병 때 똥 싸고 있었는데 누가 존나 두들기면서 나오라는 거야.
야, 나와.
이병 최일구.
야, 씨! 나오라고, 씨발 새끼야, 빨리 나와.
이병 최일구 죄송합니다.
10살 때까지 안 나오면 뒤진다, 너.
아, 죄송합니다.
10, 9, 8, 6, 3, 2, 1.
금방 나가겠습니다.
나오라고. 아, 와. 아니야, 야. 씨발, 군가 몇 개 들어오고 있어, 씨발. 너 기다려, 딱 기다려.
이라고 이병 최일구. 별에
소리가 작잖아.
아, 그러고 똥도 제대로 못 닦고 그냥 다목적실 끌려가가지고 2시간 동안 처맞았다. 2시간 동안.
에?
야! 일로 와봐.
일병 백승훈.
일병 조승현. 너희들이 싸움 누가 이기냐? 맞짱 한번 떠봐.
처음엔 당연히 안 싸웠지. 근데 안 싸우니까 조승현 병장 선임을 그냥 뺨을 존나게 때리기 시작하는 거야.
싸울 때까지 네가 존나게 맞는 거예요, 새끼야.
상병 원식. 아니, 그 정도면 진짜 영창이 아니라 교도소 아닙니까?
그래서 결국 싸웠어.
그렇지. 새끼가 야, 존나 재밌다. 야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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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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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야.
코피 존나 터지고. 야, 조승현 병장 보면 어금니 하나 없거든? 그때 빠진 거야, 싸우다가.
아우, 그러고도 영창 한 번 안 간 게 너무 신기합니다.
그래서 내가 너희들 안 때리잖냐. 그런 거 보고 짬 먹어가지고. 뭐야, 왜 말이 없어? 아니, 존나 심하게는 안 때리잖아. 내가 뭐 뺨을 때리거나 피멍 들 때까지 때리거나 그러진 않잖아. 그냥 장난으로 그러는 거지. 씨.
아, 네네, 맞습니다.
하여간에 너희들 존나 편한 줄 알아야 돼. 요즘 군대가 뭐 군대냐, 씨발 보이스카웃이지? 어? 아예 핸드폰도 줘버리지 그러냐, 이럴 거면.
아니, 핸드폰은 좀 오바지 말입니다.
뭘 오바야, 새끼야. 구막사 맛만 본 새끼가 존나 짬치네네, 이 새끼.